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육십삼 문 해설, 보이는 교회의 특권 발췌본인데요. 여기서 보이는 교회라는 개념이 나오죠. 음, 간단히 말하면 전 세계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과 그 자녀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신앙 공동체를 말하는 거고요. 근데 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냥 이 보이는 교회 회원이라는 것만으로는 사실 구원이 딱 보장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런데 왜 이 공동체에 속하는 게 중요할까? 이게 오늘 질문의 핵심인데요. 이 자료가 다섯 가지 특권을 제시합니다.
맞습니다. 단순한 목록이 아니라 이게 왜 정말 특권인지 그 의미를 파헤쳐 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특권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과 다스리심 아래 있다는 건데요.
네.
이게 그냥 지켜봐 주시는 것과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적극적인 통치랄까? 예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 특별한 소유라고 하셨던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역시 다스림인 것 같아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어, 적극적으로 인도하시고 가르치신다는 거죠.
아, 인도와 가르침?
네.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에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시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그분의 보호 아래 있게 되는 겁니다.
순종을 통해서요.
그렇죠. 때로는 그게 좀 음, 어려울 수도 있어요. 히브리서 보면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신다는 말씀도 있거든요.
아, 징계까지도 포함해서요.
네, 그것까지 포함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에 있는 것이 특권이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나타났는지 생각해 볼 부분이죠.
그 다스림이 때론 힘들 수 있지만 그게 결국 보호와 연결되는 것 같네요. 이게 두 번째 특권으로 이어지는 건가요?
네, 맞아요.
모든 원수의 대적에도 불구하고 어느 시대나 보호받고 보존된다. 와, 이건 정말 큰 약속인데요.
그렇죠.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는 그 유명한 말씀이 바로 이 약속이죠.
근데 역사를 보면 뭐 요한계시록의 소아시아 교회들처럼 사라진 교회들도 분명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십니다. 그게 중요해요. 이 약속은 개별 지역교회, 뭐 예를 들어 서울의 어느 교회, 부산의 어느 교회, 그러니까 영원히 지속된다는 뜻은 아닐 수 있어요.
아, 개별 교회가 아니고요.
네, 지역교회는 약해지거나 심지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약속은 시공간을 초월한 그 보편적인 보이는 교회 전체를 향한 약속입니다.
보편적인 교회 전체요?
그렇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엘리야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 남은 자 개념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교회를 세상 속에서 지키고 보존하신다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개별 공동체가 좀 어려움을 겪더라도 더 큰 그림에서는 교회가 계속 이어져 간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어려울 때 이 거시적인 약속이 큰 위로와 소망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렇네요. 숲 전체는 보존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세 번째 특권, 성도의 교제는 이 숲속의 나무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네, 정확해요. 성도의 교제는 그냥 교회 끝나고 같이 밥 먹고 이야기 나누는 것, 뭐 그런 사교 모임 차원을 훨씬 넘어서는 개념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정말 한 몸의 여러 지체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비유가 딱 맞죠.
한 몸의 지체들.
네. 각자 받은 은사도 다르고 역할도 다르지만 서로 연결되어서 책임을 나누고 함께 세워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랄까, 운명 공동체 같은 거예요. 서로를 영적으로 또 필요하다면 실제적으로 돌보는 그런 관계예요.
와, 운명 공동체라는 표현이 확 와닿는데요. 내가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다시 생각해 보게 되네요.
그렇죠. 그게 바로 특권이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네 번째 특권으로 가볼까요? 구원의 일반적 수단들을 누린다. 이건 아마 예배, 말씀 선포, 성례, 기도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왜 특권이 되는 걸까요? 어찌 보면 의무 같기도 한데요.
네, 의무이기도 하죠. 교회는 이걸 신실하게 시행할 책임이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성도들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 통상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들이거든요.
아, 통상적인 방법이요.
네, 그래서 일반적 수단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랄까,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은혜를 경험하는 주된 통로인 셈이죠. 영적인 자양분을 공급받는 식탁이랄까요?
영적인 식탁, 비유가 참 좋네요.
이 식탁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특권인 거죠.
그렇군요. 우리가 얼마나 이 식탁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 돌아봐야겠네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특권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복음 사역을 통해 모든 회원에게 권고된다.
네, 맞습니다. 이걸 신학적으로는 보편적 부름 또는 외적 부르심이라고도 하는데요. 보이는 교회 안에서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값없이 복음이 선포되고 초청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와서 생명수를 받으라는 초청이죠.
모든 사람에게요?
그렇죠. 물론 이 외적인 부름에 모든 사람이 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령님의 특별한 역사, 그 효과 있는 부르심이 있어야 내적인 믿음이 생겨나죠.
아, 내적 부르심이 또 필요하군요.
네. 하지만 교회의 사명은 누가 믿을지 안 믿을지 우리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은혜의 초청을 제한 없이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보이는 교회 회원들에게 주어지는 또 하나의 특권이죠. 복음이 계속해서 선포되는 환경 안에 있다는 것.
그렇군요. 결과와 상관없이 복음은 모두에게 열려 있고 그 안에 속해 있다는 것 자체가 특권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거죠.
오늘 이렇게 보이는 교회의 다섯 가지 특권을 쭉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과 다스림, 또 교회의 보존 약속, 성도 간의 깊은 교제, 그리고 은혜의 수단들과 누구에게나 열린 복음의 제안까지.
네. 확실히 그냥 교회 이름만 올려놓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정말 풍성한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특권들을 다 모아놓고 보면 보이는 교회는 단순한 조직이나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시고 보호하시고 또 성장시키기 위해 마련하신 특별한 은혜의 환경 혹은 생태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은혜의 생태계, 멋진 표현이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런 특권들을 생각해 볼 때 보이는 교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에 대해 혹시 관점이 좀 달라지셨나요?
아,
혹시 그동안 좀 의무감이나 습관처럼 느껴졌다면 이제는 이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이 풍성한 공급과 보호를 누리는 정말 특별한 기회로 바라볼 수는 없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